후회, 실망, 아, 내가 왜 그랬을까? 그리고 어떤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, 그리고 스스로에 대해서 자책하고 자학하고 이런 모든 생각들을 좀 누군가 썼으면 좋겠고 그냥 내가 썼으면 좋겠다. 그런데 좀 짧게 함축적으로 그렇게 좀 썼으면 좋겠다. 저는 나쁜 골프 강찬욱입니다. 제가 원래 하는 일은 광고하는 일을 하고 있고요. 원래 광고 카피라이터로 시작을 해서 대행사에 다니다가 지금은 광고 영상 프로덕션의 기획실장 겸 대표를 하고 있습니다. 골프 한 지는 꽤 오래됐고요. 골프를 너무 좋아해서 이제 골프를 치는 것만으로는 좀 부족하고 또 떠들고 아니면 수다도 떨고 그러다가 좀 쓰고도 싶고 그래서 골프 유튜브 나쁜 골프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골프에 대한 책도 지금 여러 권, 네 번째 책까지 나왔습니다. 처음에는 이제 이름을 뭐라고 질까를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. 그냥 좋은 골프 이런 생각도 했었고, 쉬운 골프, 즐기는 골프 이런 생각도 많이 했었다가, 아, 골프가 정말 왜 이렇게 안 될까? 이렇게 너무 좋아하고 우리가 너무 사랑하는데 왜 이렇게 안 될까? 마치 나쁜 남자 같이 굉장히 치명적인데 뭔가 잘 안 되는, 내 뜻대로 잘 안 되는 것 같은 느낌? 왜 예전에 영화 보면 남자 주인공, 여자 주인공이 있는데 여자 주인공이 남자 주인공 막 가슴 치면서 이런 나쁜 사람 뭐 이런 이야기 하잖아요. 갑자기 그게 생각이 나서 그냥 나쁜 골프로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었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골프를 하면서 제 자신을 돌이켜보면, 아, 내가 그렇게까지 괜찮은 애는 아니구나, 나 좀 별로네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골프를 하면서요. 때로는 누군가를 막 이기려고 아둥바둥하고 또 그 사람이 안 되기를 바라는 참 나쁜 마음이잖아요. 그런 마음도 생기고 또 꼭 이기기 위해서 안 되면 성질도 내고 속여볼까 이런 생각도 들게 하는 그런 것들. 그래서 골프가 나를 좀 좋은 사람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때로는 나를 좀 나쁘게 만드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나쁜 골프라고 이름을 지었고요. 또 재밌잖아요. 그냥 좋은 골프라고 하는 것보다는 좀 특이하고요. 제가 골프를 이제 처음 연습장에서 처음 그 채를 잡았을 때, 골프 클럽 7번 아이언을 잡았을 때 저는 그냥 바로 느꼈거든요. 아, 이건 내가 빠질 수밖에 없구나. 이건 너무 재밌을 것 같다. 그래서 이제 계속 잘 쳤죠. 재밌게. 근데 재미라는 것도요. 예를 들면 무슨 지속 가능한 재미, 예를 들면 재미가 재밌어도 흥미를 우리가 잃듯이 흥미를 잃으면 또 재미를 잃게 되잖아요. 그래서 재미에도 어느 정도 목표가 있어야 되겠다. 내가 목표를 계속 이뤄 나갈 때 그 재미가 지속되는구나. 왜냐하면 스코어가 더 이상 뭐 줄지도 않고 더 잘 칠 것 같지도 않고 몸은 점점 이제 예전 같지가 않아지는데, 내가 어떤 다른 재미를 좀 찾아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그래, 그러면 뭐 이런 티칭 프로 자격증, 유튜브, 야, 유튜브를 하려면 그래도 그냥 이야기하는 것보다 무슨 자격증이라도 있으면 조금 더 신뢰도가 쌓이지 않을까, 뭐 이런 생각도 하고, 그러다 보니까 또 뭐 인스타그램에서도 골프에 대한 글만 쓰게 되고 방송 출연하게 되고, 그렇게 이제 계속 이어지는 거죠. 그렇게 되고 있는 거죠. 이 책은요, 제가 생각이라는 제목을 붙인 이유가, 골프는 생각이 참 많은 운동입니다. 사실 생각이 너무 많아서 문제인 운동이거든요. 그러니까 샷을 한번 하고 스윙을 한번 하는데 보통 2초 미만이 걸린다고 그러면 우리가 흔히들 백돌이 백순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. 그럼 백돌이 분들도 예를 들어서 200초, 그러니까 그러면 뭐 3분 조금 더 스윙을 하는 거잖아요. 기술적인 면으로 볼 때. 그러면 그 나머지 시간은 우리 다 생각하는 거죠. 다음에 어떤 샷을 칠까? 그리고 그런 뭔가 진취적인 생각도 있지만 후회, 실망, 내가 왜 그랬을까? 그리고 어떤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, 그리고 스스로에 대해서 자책하고 자학하고 이런 모든 생각들을 좀 누군가 썼으면 좋겠고 그냥 내가 썼으면 좋겠다. 그런데 좀 짧게 함축적으로 그렇게 좀 썼으면 좋겠다. 그래서 이제 그 전에 나쁜 골프라는 책을 썼고 그 책에 이어서 약간은 비슷한 느낌으로 또 책을 쓰게 된 거죠. 저는 사실은 이제 뭐 그냥 심플하게 얘기하면 뭐 재밌다 인데 이거는 뭐 그냥 그럴듯한 이유가 되질 않잖아요. 근데 저가 뭐 여러 번 생각을 했었는데 일단 첫 번째는 경기장인 것 같아요. 다 다른 코스. 우리가 축구장도 물론 다 다르죠. 그렇지만 그 규격이라는 게 일정한 규격이 있잖아요. 예를 들면 몇 미터에서 몇 미터, 뭐 몇 미터 이상, 야구장도 마찬가지고요. 뭐 농구 코트도 마찬가지고요. 그런데 골프 코스는 자연에 가장 가까운, 어떻게 보면 자연을 꾸며놓은 아주 다른 코스에서 우리가 플레이를 하는 재미가 일단 있고요. 그게 저는 골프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예를 들면 강원도 골프장이 있고, 뭐 미국 캘리포니아의 골프장이 있고, 스코틀랜드의 또 척박한 골프장이 있고요. 그래서 이렇게 각기 다른 코스에 가는 것, 그리고 꽤 길게 하잖아요. 우리가 이제 골프 라운드를 하면 보통 한 4시간 정도를 하는데, 그 4시간 동안에 정말 많은 일이 일어납니다. 선택하고 뭐 후회하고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, 그리고 또 good shot에 막 스스로 만족하고 뭐 일희일비하고, 길지 않은 시간 동안에 정말 여러 가지 드라마와 위기에 봉착하기도 하고 또 극복하기도 하고, 또 위기에서 실수를 했는데 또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하는 이런 것들이 또 우리를 힘들게 하지만 또 그게 또 골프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어떤 단순한 운동 능력보다는 아주 여러 가지가 복합된, 예를 들면 뭐 영화를 종합예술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뭐 정신적인 면, 스피드도 중요하고 또 뭐 인내력도 중요하고 또 파워도 중요하고 그리고 명확한 판단력 같은 것도 중요하니까 약간 종합 스포츠 같은 그런 느낌? 뭐 그런 것들이 골프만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. 제가 뭐 예전에 한창 바쁠 때는 그 그늘집이라고 그러죠. 그늘집에서 뭐 전화로 아이디어 뭐 안 같은 거 막 설명한 적도 있고요. 그리고 새벽 3시에 골프 연습장에 가서 거기서 아침까지 골프 연습을 하고 바로 라운드에 간 적도 있고요. 뭐 하루 45홀 친 적도 있고, 뭐 말할 게 많죠. 뭐 예전에 특히 초창기 때는 뭐 정말 많죠. 그때는 왜냐하면 뭐 일도 광고 일이라는 게 굉장히 바쁜 일이다 보니까 이제 그 시간을 쪼개서 골프를 해야 되니까 뭐 밤새고 골프 친 적은 정말 많았고요.